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 출생 후 첫 4주 동안의 아기를 신생아라고 합니다. 신생아는 굉장히 어리고 적응 능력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사망률도 높은 편인데요. 최소한 임신 30주 이후에 태어나고 체중도 2.2kg 이상이 되어야지만 생존율이 높다고 합니다. 때문에 신생아가 태어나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문제가 없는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죠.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에서 신경 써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신경 써야 할 것 크게 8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황달인데요. 말 그대로 피부가 노란 겁니다. 이 경우 엄마가 자신 있게 아기의 상태에 대해서 판단하지 못하겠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하죠. 간혹 정말로 위급한 상황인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체온입니다. 신생아는 쉽게 열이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비교적 아기에게 옷을 가볍게 입히고 시원하게 하면 바로 열이 떨어집니다. 체온은 수시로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구토하는 증상인데요. 신생아는 어른에 비해서 원래 구토를 잘하는 편입니다. 따라서 구토를 한다고 해서 그것이 이상한 증상은 아니라는 거죠. 또 약간만 공기를 많이 들이마셔도 트림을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구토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너무 심할 정도라면 당연히 병원을 데리고 가야겠죠. 배꼽 역시 신경 써야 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신생아들의 배꼽에서 진물이 나는 것을 두고 배꼽은 원래 다 그런 거다 라는 말은 하지만 그런 것이 또 모두 다 괜찮은 것은 아닙니다. 배꼽에서 진물이 나는 아기들 중에는 배꼽에 염증이 생긴 경우도 있고 배꼽에서 육아종이 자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심스럽다면 의사를 찾아야 하죠. 아이들은 변색깔로도 건강을 체크할 수 있죠. 그러나 신생아의 경우는 사실 변의 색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단 녹변이든 황금색 변이든 물기가 많거나 횟수가 지나치게 많은 것을 더 체크해 봐야 되죠. 또한 신생아의 경우는 원래 잘 놀라는 편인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놀란다면 이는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 일곱 번째, 입안을 수시로 살펴봐야 합니다. 하품을 할 때 입안을 보면 혀가 짧은 경우나 구개열이라 불리는 언청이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죠. 구개열이 있는 경우는 모유 수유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모유를 먹거나 울 때 아이의 입안을 살펴보는 습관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생아한테 체크해야 하는 점 마지막 수포입니다. 신생아의 경우 생후 1일에서 3일경 물집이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일주일 정도면 사라지는데 간혹 허페스 바이러스나 농가진 같은 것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 찾아야 됩니다. 의학의 발달로 최근에는 신생아가 사실 사망에 이르는 경우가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른들의 각별한 보호가 필요한 만큼 출산 후에도 내 아이를 위해 특별한 체크가 필요합니다.